네, 안녕하세요. 설계하는 목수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CAD 데이터를 활용해서 BIM 작업을 수행할 때 많은 질문하는 내용 중에 CAD 데이터를 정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정확히 모르셔가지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일단은 이제 아치라인 같은 BIM 소프트웨어에서 CAD 데이터를 불러오기 전에 가장 먼저 지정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제 뭐 꼭 CAD 데이터가 아니더라도 가장 먼저 해야 될 부분이 이제 층고 설정이거든요. 층 설정인데 기본 평면도 왼쪽 하단에 보면은 여기에 요걸 클릭하시면요, 레벨 편집 화면이 나타납니다. 현재 자기가 작업하고 있는 층이 몇 층인지를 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 같은 건물에서 상황에서는 이제 1층이 지금 활성층으로 되어 있고요. 층고가 되어 있고 각 층에 기본적으로 설정되어 있는 몇 가지 높이 설정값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왜 중요하냐면은 현재 본인이 가져올 평면도가 만약에 1층이면은 1층에다 가져오셔야 되고요. 예를 들어서 참고할 다른 입면도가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 층을 따로 만들어서 별도의 뭐 참고할 수 있는 그런 층을 따로 구성을 해놓고 그 부분에 해당되는 CAD 데이터를 들고 오셔야 돼요. 보통 참고로 이제 CAD 데이터라는 것들은 이제 대부분 이제 보통 어떻게 작동이 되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자, 얘를 보통 이제 이렇게 그냥 일반 도면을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보통 이렇게 되면은 이제 보통 이게 모든 도면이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건축뿐만 아니라 기계, 전기, 소방, 통신 한꺼번에 그냥 이렇게 무작위로 배치되어 있는 게 통상적인 이제 CAD 파일이에요. 그런데 BIM 소프트웨어는 이렇게 배열을 하지 않고요. 요 각 층별로 요거를 이제 관리하는 그 창이 따로 있습니다. 물론 요거에 대한 정보는 우측에 보시면은 이 프로젝트 탐색기에 자동으로 이제 만들어지게 되어 있고요. 지금 기준으로 평면도가 지하층부터 3층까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입면도가 따로 만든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참고 입면도에, 그러니까 아치라인 생성한 입면도가 아니라 아치라인 생성할 경우에는 자동으로 여기에 입면이 만들어지는데요. 참고용 데이터는 여기다가, 이게 참고용입니다. 실제 데이터는 아니고요. 여기다 놓고 이거를 하나 층을 더 만들고 여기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필요 약간 구분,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구분선을 만들고 없애버리고요. 하나를 더 만들고 입면 단면을 할게요. 단면 A. 실제 단면이 아니고요. 이게 참고용이에요. 데이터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층 높이가 없는 걸로 이렇게 작업을 하고 단면은 여기에다가 배치해 놓습니다. 그러면은 우측 상단에 보시면요. 프로젝트 탐색기에 보시면 여기 이제 구분이 되어 있죠. 나중에 필요한 부분은 여기서 필요한 부분만 CAD 데이터로 내보낼 수가 있고요.
참고로 여기에서 층고 높이가 0으로 되어 있는 것은 뭐 이 아치라인으로 만든 데이터 일지언정 3D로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관리하는 것을 먼저 지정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CAD 데이터가 있다고 그럴 경우에 이 CAD 데이터를 가져오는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2층이 아니고 이제 1층이죠. 이렇게 해도 되고, 제가 페이지 다운을 눌러도 이제 1층으로 바뀌었고요. 파일에 가져오기에서 DWG에서 이렇게 이제 가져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몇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가져오기 할 때. 미리 보기는 이제 보통 여기 3메가 미만일 경우만 보여지는 거고, 지금 보여지네요. 3메가가 넘으면은 보이진 않습니다. 이것은 뭐 여기서 보이지냐 안 보이냐 문제이기 때문에 별로 큰 의미는 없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측정 단위 눈금 표시자를 가지고 여기라고 해서 여기서 한 20m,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건물이 한 20m 내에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 대략 요거는 이제 왜 이런 기능이 왜 있냐면은 뭐 혹시라도 뭐 인치인지 밀리미터인지 뭔가 잘못되었는가를 확인하는 목적이고요. 요거는 뭐냐면은 모델 공간 출력 크기 레이아웃이라는 거는 CAD 데이터라든지 그런 데 보면은 밑에 하단에 탭이 있어요. 그 중에서 어떤 걸 가져올 거냐를 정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CAD 데이터에 따라서 요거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적용할 원래 CAD 데이터의 단위를 말하는 거고요. 세부 설정이라고 해가지고 데이터를 뭐랄까 자동으로 뭐 변환하는 그런 기능을 말하는 거고요. 할당 옵션 기능은 여기 그 CAD 데이터의 어떤 뭐 선 타입이라든지 혹은 뭐 그 리드선 데이터를 어떻게 바꿀 것이냐 이런 부분이고요. 요거는 이제 만약에 이제 이거는 사실은 이제 요 부분에서 설명드릴 주 내용인데, 굴림체가 있을 경우엔 도도를 바꾼다 이런 뜻이거든요. 없애도 상관은 없습니다. 확인 누르면은 이런 게 보이고요. 새 원점으로 배치라는 기능이 뭐냐면은 이게 원래 CAD 데이터가 기본 좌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그대로 쓸 건지 혹은 새로운 원점을 쓸 건지 이거에 관한 부분이고, 또 개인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좀 많이 합니다. 이렇게 요거 하게 되면 나중에 원점 바꿔줘야 되거든요. 클릭을 해서 이 원점을 0, 0,0인데 저는 0 스페이스바 0으로 합니다. 보통요. 이렇게 해서 2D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져오시면 되는데 여기서 지금 몇 가지 좀 어려운 점이 뭐냐면은 폰트에 관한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폰트가 있다. 그러니까 문자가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 문자를 다 선택을 해서 폰트를 자기가 원하는 폰트로 바꿔주면 되는데 이게 좀 많죠. 그래서 이제 보통은 하나하나 바꾸진 않고요. 보통 기본적으로 CAD 데이터가 이제 이 아치라인에 들어오면은 모든 폰트는 기본적으로 꾸리에 폰트로 변환되게 되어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아치라인이 이제 사용되는 국가가 우리나라만 있는 것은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활용되기 때문에 꾸리에 폰트가 거의 대부분의 나라의 언어를 다 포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현실적으로 우리나라에서 그 폰트를 거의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폰트를 한꺼번에 바꾸는 방법이 있는데 drafting에 보시면요, 여기 T라고 있죠. 여기서 우클릭 하시게 되면은 모두 선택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모든 문자를 다 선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선택이 됐고요. 왼쪽에 보시면은 여기 폰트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폰트 변수라고 되어 있죠. 바꿀 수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 궁서체로 바꾸겠다. 이렇게 클릭하시게 되면은 모든 폰트가 다 궁서체로 변경이 됩니다. 요즘에 궁서체를 잘 쓰는 분이 안 계시기 때문에 고등으로 바꾸겠습니다. 혹은 또 맑은 고등. 이렇게 폰트가 바뀌고요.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서는 문제가 없는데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GL 플러스 마이너스 특수기 부분에서 특정 폰트에서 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인식 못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해당 오류가 된 부분만 여기에서 폰트를 다른 폰트라 혹은 뭐 별도의 다른 폰트로 변경하시게 되면은 그 문제가 해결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바꾸고 이런 폰트를 변경해서 오류를 해결할 수도 있고요. 다음으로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치수에 대한 폰트 있죠. 이 부분인데 요거는 이제 문자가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또 별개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요건 역시 하나하나 선택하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선택을 하고 선택에 비슷한 항목 이렇게 해도 되긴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이럴 경우에는 그것보다는 치수 부분에서 여기저기서 우클릭해서 똑같은 방식으로 모두 선택을 하시고 폰트 부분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모두 선택하고 여기에 뭐 여기 마크 부분도 다 선택을 해놓고 여기 있죠. 마커 타입에 채워진 화살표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를 뭐 원으로 이렇게 좀 할 때마다 바뀌죠. 그래서 바뀌고 채워진 상자, 이게 좀 잘 우리나라에서 안 쓰는 상자고, 채워진 화살표, 건축 눈금, 이런 식으로 반삼각형 적당하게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폰트 사이즈 역시, 그러니까 치수 폰트 역시 모두 선택을 해놓고 이거는 이제 출력했을 때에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은 출력이 항상 5mm 나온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글자 너비 이런 것도 지금 70% 돼 있는데 만약에 뭐 50%로 줄인다든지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CAD 데이터 불러들인 다음에 이런 것들을 보통 사용하기 편하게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